햄찌니랑 얌얌이를 샀는데 받은 지 한 달 만에 거의 개봉을 합니다. <laughs> 아니 티켓팅이랑 뭐랑 이렇게 일이 너무 바빠서 이제야 개봉을 하는데 뭐가 뭔지 모르겠어. 베이비 핑크 먼저 할게요. 아! 엑! 가만히 있어! 너구리! 이렇게. 어? 어? 햄찌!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이것 봐. 윙크하고 있어요. 이게 입양증명서인가 보다. 아 늠름해. 너무 늠름해. 이 눈썹 봐. 너무 늠름해. 스티커도 너무 귀여워요. 으아, 목도리 귀여워. 꾹뚜기 목도리랑 커플이야. 아, 너무 귀엽다. 그거 빨간 마후라는 그거 생각나네. 으아, 귀여워. 빨간 마후라. <laughs> 너무 귀엽죠? 아, 제가 인형을 막 그렇게 사는 그런 건 아닌데 햄찐이랑 얌얌이는 너무 갖고 싶었어. 그래서 재고 판매인가? 로 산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 아무튼 예, 샀어요. 예. <laughs> 너무 귀엽지? 너무 귀엽지? 아! 너무 귀여운데? 그리고 여기 여기 이렇게 박혀있는 이 이 이 이것 이 이것도 너무 귀엽고 이 꼬리도 너무 귀엽고 얼굴이 원래 이렇게 이렇게 좀 이렇게 삐뚤어졌나? 응? <laughs> 얘도 경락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원래 이렇게 좀 이렇게 경... 근데 삐뚤어진 게 더 귀여워. 바보 같아. 아, 이 하트 모양 발바닥도 너무 귀여워요. 아, 햄찐이 보니까 석진이 보고 싶네. <laughs> 너무 귀여워. 이렇게 조그마한 애기들 너무 귀엽지 않나요? 키 큰 아이제이도 귀여워. 최고야. 아니 때, 때가 탔네. 예, 아무튼. 예. 아, 너무 귀여워. 이 조금이 애기들. 목걸이 해볼까 우리 애기? 우리 목걸이 해볼까? 아유 너무 귀여워요. 귀여워. 아 이렇게 하는 게 아닌가? 어? 이렇게 하는 건가? 에? 아, 이렇게? 에? 이러... 아니 왜냐면 여기가 더 길거든요? 에? 에? 이, 이건 아니, 스, 이, 이거 아니잖아. 이거 스님인데? 아, 이거 아닌데? 어. <laughs> 이거겠죠? 아, 귀여워. <laughs> 아, 너무 귀엽다. 나 왜 이제야 뜯었니? 아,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아무튼 다음은 얌얌이. 얌얌이 진짜 귀여운 거 아시죠, 여러분? 어? 아! <laughs> 도토리 가방 너무 귀엽다. 뭐야? 아, 너무 귀여워. 품명, 완구, 모델명, 동물. 오케이. 아, 너무 귀여워. 이게 얌얌이가 재고 판매했나? 아, 몰라. 아! 너무 귀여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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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장모, 이 아이들과는 좀 다른 이 장모 인형. 너무 귀여운데? 이 결이 느껴지는, 알죠? <laughs> 귀여워. 응? 이렇게 하면은 탄 얌얌이. 이렇게 하면은 돌아온 얌얌이. 너무 귀여워요. 얌얌이도 몸이 이렇게 삐뚤 것 같은데? 아무튼 이 아이도 경락을 좀 해줘야 될 것 같고요. <laughs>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꼬리 봐! 미쳤다. 와. 꼬리 봐. 꼬리. 꼬리 너무 귀엽다. 아, 어떡해. 어떡해. 아, 얌얌이 꼬리가 있어서 이렇게 세울 수가 있어요. 우리 아이는 이족 보행을 합니다. 아주 최고야. 얌얌이, 우리 얌얌이 가방 맬까? 가방 맬까? 어, 어떡해. 어, 어, 머리가 큰 이슈라 위, 위로는 못해요. 어, 어, 어떡해. 뭐, 먹어! 어, 어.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 아니잖아. 꼬리 아니잖아. 응? 아, 꼬리부터 넣어야 되나? 이렇게 하는 건가? 꼬리 넣고. 이건가? 아무리 봐도 아닌데? <laughs> 뭐야? 아, 이거다. 아! 유레카. <laughs> 이거다. 아, 귀여워. 가방 맨 것 봐. 너무 귀여워. 이, 이 아이들 너무 귀여워. 어? <laughs> 너무 행복해. 여러분, 귀여운 거는 행복해요. 유튜브 보니까 이런, 이런 칫솔로 아이들을 빗겨주더라고요. 나도 한번 빗겨보겠어. 이게, 이게 솔직히 꼭두기나 햄찐이는 털이 짧은 애들이라. 야, 야, 정국아, 탑백 축하한다. 이야, 이야, 우리 정국이 최고야. 탑백, 이야, 멋있어, 멋있어. 더 높이 올라가자잉. 응? 너무 멋있어. 응, 최고야. 너무 기특해, 우리 강아지. 어휴, 기특해. 응. 어휴, 꼭두기 기특해요. 응, 멋있어졌어. 우리 햄찐이 군대에서 잘 있지? 우리 아가? 특급 전사까지 했던데 아주 멋있어. 적응을 적응을 너무 잘해. 너무 귀여워. 근데 이 얘랑 조금 멋있다. 진짜 군대. 더 이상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어, 귀여워. 아, 빗어주니까 확 예뻐졌네 확실히.
아, 잠시만요. 오케이. 아, 뒤, 어, 뒤에는 좀 힘드네. 오케이. 꼬리도 이렇게. 이 아이들도 있는데 제가 최근에 인형을 더 샀어요. <laughs> 원래 인형 안 산다고 한 거. <laughs> 취소. 이거 안 살 수 없잖아. 우리 새로운 망이. 우리 망이도 여기 도토리가 있어요. 우리, 우리 얌얌이도 이렇게 도토리가 있는 것처럼 망이도 도토리가 있습니다. 망이는 사전 예약으로 샀는데 이 받고 놀란 게 생각보다 너무 큰 거야. 어. 생각보다 너무 큰데 너무 귀여워. 이 도토리 너무 귀여워. 망이도 망이 얼굴이 진짜 너무 귀엽잖아요. 망이 얼굴 이렇게 하고. 근데 이게 왜 이러지? 어? 어? 원래 이랬나? 어? 약간 불량? 방 이제 알았. 에, 에, 어, 에, 에, 몰라. 귀여워. 괜찮아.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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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 이 쪼끄미, 야, 이름 까먹었네? 망인데 이거, 이거 가방에 부, 붙이는 거거든요? 근데 이름 까먹었어. 그냥 귀여워서 산 거야, 그냥. 이거 너무 귀엽죠? <laughs> 꼭두기보다 작아. 어떡해. 너무 귀여워. 나 행복해. 우리 너구리도 귀여워. 근데 뒤로 가 있어. 주인공 아니야. 여러분, 인형은 최고예요. 다 인형 사. 인형 사. 나 몽슈도 살 거야. 몽슈를 놓쳤는데 몽슈 재고 판매를 하면은 꼭 사고 말겠어. 사고 말겠다고. 끝!